키보드에 손 대기도 귀찮다. 뭐야, 피탐이 13.7이야. 뭐야, 피탐 어디 갔어? 8T 전함들 다 12km 대인데? 모나크가 11.1, 아니 12.0이었나 몇이었나? 탄이 어디다 떨어진겨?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
여기서 head-on을 왜 해? 오른쪽으로 틀어야지.
君の艦隊へ告ぐ。
왼쪽으로 또 틀면은 섬에 박잖아. 아니, 여기 넓은 곳 두고서는 왜 여기로 들어가려고 그래? 오른쪽으로 쭉 뺐으면 살았는데 이건. 지금 살긴 뭐 살았지. 어쨌든 방향 안 찍으면 이렇게 타요.
指定エリアへ急 行しろ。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존나 활활 타. 아, 리플레이 볼 때는 가늠자가 안 나와. 잘 쏘네 뭐.
うん。
반대편에서 쏘네.
戦場に火災が発生。
지금 여기 바뀌려고 하니까 여기서도 탄이 날라오잖아. 여길로 뺐었으면 살았고. 아니, 안 맞고.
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
다음부터는 오른쪽으로 빼는 게 아니라 맵 보고 빼야지. 응?
私 たちの発艦。
지금 구축이 없는데 만약에 구축이 많았어 봐.
君 も甘く見 られたものだ。
구축 많고 외곽으로 이렇게 돌아오면 여기로 빼야지. 여기로 빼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빼야지. 구축이 아니라 맵 보면서 빼라고요. 맵이랑 뭐 있는지 보면서 빼라고.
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
최대한 양각 안 잡히게 빼야지.
저 애리조나는 왜 저럴까? 애리조나야. 어이씨, 운 좋네. 이마, 그리고 이렇게 head-on 하면은 여기 다 뚫려. 응. 그냥 정직하게 head-on 해요. 이렇게 head-on 하면 상부가 뚫려.
全艦、優先攻撃目標を 指定。
그냥 정직하게 head-on 해. 그게 가장 좋아. 모르면.
全艦、
이렇게 head-on 하면은 여기로 튕기고 여기로 튕기고 여기 여기 뭐야, 함교로도 튕긴다고. 이렇게 받아버리면은 여기 상부가 뚫릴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 피탄 면적 늘어난다고. 고폭탄 맞았다가는 사불난다. 내가 말하자. 8탑방에선 8tier가 열심히 해야지. 이거 봐. 6tier가 계속 와서 딜하면 뭐해. 8tier가 대가리 밀면은 못 죽이는데. 철갑 써야지. 퀸엘이잖아. 좋아요. 근데 나 이제 끌 거야. 니마, 전함으로 고폭 써야 될 때는 선수 32mm 이상 장갑을 가진 전함들이야.
目標に攻撃を集 中する。
8tier 이상 전함들. 7tier 이하 전함들은 그냥 철갑만 쑤셔도 돼. 이럴 땐 후진하면서 배 돌려야지. 후진하면서 왼쪽으로 빼야지 시타각이 안 나오잖아. 쟤는 어디다 쏘냐? 이럴 때 고폭 쓰라고. 지금 철갑탄으로 못 뚫잖아. 봐봐. 이럴 때 고폭 쓰라고. 아니면 여기를 철갑탄으로 쏘든가. 여기를 철갑탄으로 쏘든가 아니면 고폭탄을 쏘든가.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
이럴 땐 그냥 정직하게 뒤로 빼면서 에? 또 그러네. 응? 아군은 저 이거 상부 때리잖아, 상부. 바이에른은 상부 때리고 있잖아, 지금.
大丈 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
아니면 엿먹일 생각이면은, 이각에서 주포를 때리든가. 엿먹일 거면.
よくやったな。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
뭐야 얘네들 왜 하나씩 와?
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
뭐 쏘는 건 잘, 아, 아니구나.
観測 機発艦。
다른 노케구나. 반대편 노케 뭐 4kill을 했어? 끝났네.